제가 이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대충 선만 그으면 고양이로 바꿔주는 <laughs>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할까? 그런 사이트예요. 여기 보시죠. 여기 보이시면은 선이 이렇게 대충 그려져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되어버린다. <laughs> 아니 이런 띠용 이렇게 야옹이가 나온다고? 이게 정말 놀라, 놀랍지 않습니까? 이걸 한번 하면서 한번 쉬어볼까 합니다. 자, 그럼 한번 해봅시다. 저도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이거는 타블렛이 아니라 마우, 마우스로 그려야 되는 거여가지고 저의 본 실력은 낼 수 없습니다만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에. 자, 이 냐옹이를 한번 리얼하게 바꿔보겠습니다. 꾹! 이 고양이가 과연 어떻게 변할지. 로딩이 기네. 이게 뭐, 아니 띠용! <laughs> 어, 좀 징그럽긴 한데 어, 그래도 신기하게 나, 나오긴 나왔네요. 어, 이것은 실패작입니다. 이것은 저의 본 실력을 발휘하지 못한 상태고요. 음, 지우고 다시 한번 그려봅시다. 어, 고양이, 좀 더 고양이적인, 고양이스러운 그림을 그려야 해. 자, 해봅시다. 이 고양이라면 아주 아름다운 고양이가 나올... 어, 아, 아, 나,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살짝, 살짝 눈이 좀, 음, 찌부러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은 있지만, 어, 꽤 그럴듯한 고양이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호호, 이번 실험체는 성공으로 돌아간 것 같네요. 아, 그래. 그러면은 이번엔 그냥 동그랗게, 완전 동그랗게 하고 눈이나 이런 걸 그리지 말아볼까? 그냥 고양이 무늬만 있는 이런 느낌으로 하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않을수록 <laughs> 아니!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눈인가? 어? 이게 뭐지? 얼핏 보면은 고양이의 뒤통수 같이 보이기도 하고, 어, 얼핏 보면은 고양이의 뒤통수 같은데 이게 뭐지? 이 중간에 이 동그란 거 뭐지 이거? 어, 고양이 그림으로 쥐나 기린 같은 거 그려주세요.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어, 그러면은 그래, 이 고양이를 만들어내는 기계에서 다른 동물을 그리면 어떻게 될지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죠. 기린이, 기린이 뭐 뿔 같은 게 있었나? 와, 기린! <laughs> 어, 어. 뭐 어쨌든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 될지가 궁금한 거니까. 자, 이 기린은 어떻게 바뀔지. 어? 어? 뭐, 뭐지? <laughs> 뭔가 그, 그럴듯한 것 같긴 한데 뭔가 고양이 털 같은 느낌의 기린 같아. <laughs> 뭔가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엄청나게 이상하거나 그러진 않네, 의외로. 그러면은 뭘 그릴까? 그래, 영원한 고양이 숙적 개를 그립시다. 개. 오, 나쁘지 않은 뭉뭉이에요. 자, 이 뭉뭉이는 어떻게 될지.
이것도 왠지 무난하게 나올 것 같다. 어? 어? 그럴듯하잖아. <laughs> 어? 주둥이 검은색이고 귀 돼 있고 귀 이렇게 돼 있고, 어? 그럴듯한데? <laughs> 어? 그럴듯하잖아. 띠용. 어딘가 있을 법한 그런 강아지야. 그럴듯한데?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 사람 좀 그려주세요 라고 하셨으니까 이번엔 사람 한번 그려봅시다. <laughs> 사람 무서울 것 같은데. 어, 어쨌든 사람 그리면 얼마나 끔찍한 괴물이 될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희생양으로 다른 뭔가 미소녀 같은 걸 그릴 수 없으니까 저를 희생하도록 합시다. 자, 그렇습니다. 아, 과연 나는 <laughs> 나는 어떻게 바뀔까? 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핫! 인체연성! <laughs> 핫! 인체연성! 타! 과연 어떤, 으, 너무 무섭다. 어떤 게 나올지. 으! <laughs> 으! 으, 내, 내 손을 등가 교환으로. <laughs> 으, 이건, 이건 나의 엄마가 아니야. 이게 아닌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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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뭔가 세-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괴물이 나온 것 같지는, 아, 아닌가? 괴물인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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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여기까지는 그래도 괜찮지 않나요? 이, 여기까진 괜찮은데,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여기가, <laughs> 여기 이 오른쪽 부분이 좀, 어, 좀 그런 것 같네. 어, 음. 뱀 그려달라 하셨나? 뱀 한번 그려볼게요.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에? 맛도 좋은 배, 뱀이다? <laughs> 뱀인가? 어, 어, 해봅시다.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 으에. <laughs> 어, 왠지 공룡 같다. 이런 느낌의 공룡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왠지 털 달린 공룡 같은 느낌이야. 생각보다 그렇게 이상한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마지막으로 하나 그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일단은 개 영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뭘 그리고 있는 건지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시면 어떨까 하네요. 개인데 개가 아닙니다. 자, 핫! <laughs> 핫! 키메라 연성! 어떤 괴물이 나올지. 키메라 연성! 어? <laughs> 어? 어? 생각보다 이쁜 것 같은데? 어? 뭔가 생각보다 이쁜 것 같은데 아닌가?
에, 에드워드, 에드워드 오빠. 어, 근데 생각보다 이쁘게 나왔는데? 진짜 이런 느낌의 개 있지 않나? 이 머리카락 좀 길어가지고 진짜 여성 같은 느낌의 좀 섹시한 느낌의 개 있지 않나요? 걔 이름 뭐였더라? 야, 이거 나도 모르게 연금술사에 재능이 있던 건가? <laughs> 어쩜 이럴 수가. 대충 선을 그리, 그리면 고양이를 탄생시켜준다는 그런 프로게, 프로그램이었으나 의외로 털이 있는 걸 그리면 다 그럴듯하게 그려진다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네요. 아까 치크님이 제일 실패자. 어, 음, 역시 인체 연성은, 야, 역시 인체 연성은 좀 힘든 겁니다. 네, 인체 연성은 역시 사람이 금기를 어기면, 어기면 안 돼요. 괜히 금기를 어기고 진리의 문을 봤다가 큰 코 다칠 때가 있기 때문에, 네, 역시 진리의 문을 넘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담으로 맞아. 이거 이거의 모덤 답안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laughs> 이건 좀 무서운데? 이건 좀 무서운데? 이것도 좀 무서운데? 아, 이런 거. 이거 굉장하지 않아요? 이렇게 그리면은 이렇게 나온다. 뭐 눈이 조금 비틀려 있긴 하지만 그래도 꽤 괜찮게 나오는데, 저도 그래도 꽤 <laughs> 이건 좀 무섭다. 저도 그래도 꽤 나쁘지 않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건 좀 무섭네. 음, 가장 좋은 게 이런 것 같다. 저는 그래도 뭐 꽤나 고양이 연성에, 뭐 고양이인지 모르겠지만 털 달린 동물의 연성에 성공을 한 것 같네요.